박안수 육군참모총장이 폴란드와 루마니아를 방문해 군사 외교 활동을 펼쳤습니다. 김은진 기자의 보도입니다.
박안수 육군참모총장이 지난 십 일부터 십팔 일까지 칠 박 구 일간 폴란드와 루마니아를 방문했습니다. 이번 방문은 국방방산 분야 협력에 대한 육군 차원의 협력을 위한 것으로 군사교류 및 유대 강화와 방산협력 지원을 위해 실시됐습니다. 박 총장은 폴란드군 총참모부에서 비스와프 쿠쿠와 총참모장을 만나 대담하고, 폴란드군 총사령부를 방문해 총사령부 지상군부장과 함께 한폴 육군회의를 개최했습니다. 회의에서는 육군정책과 무기체계, 교육훈련 교류 등에 대한 토의를 진행했습니다. 박 총장은 대한민국 육군참모총장으로서는 최초로 루마니아를 공식 방문해 십육 일 치프리안 마린 지상군 참모총장과 양자회담 및 한루 육군회의를 진행하고 십칠 일에는 국방참모총장 등을 만나 대담했습니다. 앞으로 육군은 그동안의 방산협력 성과와 이번 방문간 축적한 상호신뢰를 기반으로 폴란드 및 루마니아와 다양한 영역에서의 군사교류 협력을 강화시켜 나갈 예정입니다. KFN 뉴스 김은진입니다.